건축가가 건축 후 실거주하는 교통 및 그리고 인근 남한강 산책로까지 갖춘 환경 우수한 최고의 전원주택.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개군면 앙덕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입지면 입지, 환경이면 환경, 그리고 주택까지 나무랄 것 없는, 자, 플러스 가격까지 좋은 최고의 신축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도로에서는 가깝지만 이렇게 완벽한 숲세권에 안착해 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건축하시는 사장님께서 실거주를 위해 지으셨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시면은, 자, 주차 차량 4대 주차 가능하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정원 앞으로는 이렇게 예쁜 연못, 그리고 앞쪽으로는 아궁이, 그리고 비닐하우스, 텃밭까지 갖춘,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은 자, 벙커형 주차장까지 이 모든 걸 갖추고, 자, 5억대에 나온 최고의 환경주택이다. 먼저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입지 조건 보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지를 보시면 주도로 180m 정도 되는데요. 시골길은 전혀 없다. 6m 이상의 교행 가능한 도로로 들어오시면 된다. 그리고 남한강 산책로가 880m, 양평 시내 같은 경우도 차량 12분 거리에 최적의 입지를 자랑한다. 자, 보시면은 환경, 무엇보다도 환경이 끝내주는 전원주택이다. 자, 우리 주택 보시면은 이렇게 높은 높은 성토 작업 하셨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자, 자동 벙커 주차장 마련되어 있다. 차량 2대 넉넉히 될 수 있다. 그리고 뒤쪽으로 돌아가시면 또 다른 주차 공간이 있는데 올라가서 그 공간은 보도록 하고요. 자, 앞쪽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벙커형으로 해서 자동 오버헤드 도어로 해서 넉넉하게 크게 시공이 되어 있다. 그리고 주차하시고 이쪽 계단으로 해서 한 12계단 정도 올라오시면 우리 주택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자, 우리 주택이 지금 현재 총 159평, 도로지병 5평 포함인데요. 자, 지금 현재 보시면은 네모 반듯한 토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토지가 넓어 보인다. 그리고 건평이 무려 50평, 중요한 매매가가 5억 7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면, 자, 오른편으로는 이렇게 잔디 정원과 연못, 텃밭, 뭐 아궁이들이 자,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디딤석으로 해서 예쁘게 예쁘게 가운데 길을 만들어 놓으시고, 자, 왼편으로는 이렇게 골프 연습을 할 수 있게 인조잔디를 깔아 가지고, 자, 관리도 편하면서 할 수 있는 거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놓으셨다. 자, 앞쪽으로 오시면 데크 옆쪽으로 먼저 오시면은, 자, 이쪽에 비닐하우스까지 설치를 해 가지고 이렇게 넓은 텃밭 공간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그 뒤편으로는 이렇게 또 적재, 자, 아무래도 이제 전원 생활이다 보니까 적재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그 옆으로는 야외 수전, 그리고 자, 아궁이, 그리고 뒤편으로 보시면은 자, 이쪽에도 차량 2대 정도 될 수 있는 주차 공간을 마련해 놓으셨다. 굉장히 굉장히 관리를 잘 해 놓으셨다. 자, 들어오시는 분은 손댈 거 하나 없다. 그리고 앞쪽으로 주택 앞으로는 이렇게 자, 데크 공간, 그리고 천막까지 해서 야, 굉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뒤쪽으로도 이렇게 자, 파라솔 이쪽에 해 놓으셨는데 이쪽 공간에서도 널찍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을 굉장히 넓게 마련을 해 두셨다. 자, 뒤쪽으로 보시면은 자, LPG 벌크통까지 해서 널찍널찍하다. 무엇보다도 보시면은 환경과 도로가 끝내주는 곳에 위치해 있다. 자, 우리 주택 현재 미준공으로 목조구조로 LPG, 지하수, 정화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자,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자, 요즘 신축 주택답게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넓은 넓은 포치 공간, 그리고 위쪽으로는 테라스 공간까지 갖추고 있는, 갖출 거는 다 갖춘, 들어오시는 분이 손댈 거 하나 없는 깔끔한 전원 주택이다. 자, 한번 우리 집 전경 한번 더 또다시 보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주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환경 그리고 공기 자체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서 깔끔한 실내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 굉장히 널찍하다. 그리고 보시면 좌측 그리고 우측에 신발장들을 마련해 놓으셨다. 자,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많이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주택 안쪽으로 전실에서 나오면 바로 옆쪽으로 해서 수납 공간 4칸 또 마련되어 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넓은 넓은 창호들이 우리 집을 반겨주는데, 자, 개방감은 끝내준다. 자, 거실 공간 굉장히 보시면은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자, 액자 view. 자, 숲세권의 view는 끝내준다. 야, 운치 있게 밖에서 지금 현재 정겹게 비까지 오는데요. 그리고 앞쪽으로도 이렇게 창호들을 마련해 놓으셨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이 넘친다. 그리고 보시면은 곳곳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여러 개를 마련을 해 두셨다. 그리고 주부를 위한 주방 공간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보시면 레일까지 해서 굉장히 화려한데요. 널찍하다. 그리고 그 우측으로 자, 다용도 공간, 주부를 위한 다용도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있다. 그리고 뒤쪽으로 나갈 수 있는 문까지 마련되어 있다. 자, 우리 주택이 총 방 3개, 욕실 3개의 구조인데요. 자, 1층이 방이 오히려 좁게 좁게 뽑아 놓으셨다. 자, 앞쪽으로 보시면 이쪽 방도 그렇게 좁지는 않은데 들어오셔서 보시면 좁지는 않은데 뒤쪽으로는 수납 공간까지 빠지면 굉장히 굉장히 넓은 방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측으로 욕실 공간. 자, 욕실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그리고 집 구조 자체가 잘 빠져 있으면서 굉장히 화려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올라가는 계단 옆으로도 보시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그리고 2층으로 올라오시면은 자, 올라가는 계단에도 보시면은 실생활하기 굉장히 편리하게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넉넉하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오시면 자, 방 두 개가 있는데 방 두 개 모두 욕실을 갖추고 있다. 그리고 2층 이쪽이 이제 거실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쪽 앞쪽에 폴딩 도어로 해서, 그리고 뒤쪽으로는 수납 공간을 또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 놓으셨다. 자, 사용 용도에 따라서 이쪽을 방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폴딩 도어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겠다. 자, 보시면은 수납 공간들은 넘쳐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이 방 하나의 공간, 이쪽 공간을 안방이라고 보시면은 자, 방 자체도 굉장히 널찍하고, 그리고 옆쪽으로 오시면 자, 드레스룸이 무지하게 굉장히 크게 마련이 되어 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욕조, 작은 욕조 갖춘 욕실까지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겠다. 자, 야, 수납 공간들이 넘쳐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건축가가 실거주를 위해 지은 주택이기 때문에 굉장하다. 그리고 2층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자, 작은 미니 주방까지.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은 위쪽으로 약간 터져 있는데 이쪽에 수납할 수 있는 다락방, 작은 다락 공간을 또 마련해 주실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 방으로 들어오시면 이쪽 방에도 일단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자, 욕실 공간. 아무래도 이제 사용하기가 실거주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다. 자, 이쪽 방도 굉장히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다. 그리고 이쪽 창호에서는 테라스, 2층 넓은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구조 자체가 굉장히 잘 빠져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보시면 이쪽에 자, 폴딩 도어, 그리고 뒤쪽으로는 붙박이장. 2층 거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은 공간이다. 그리고 앞쪽으로 나오시면 야, 굉장히 넓은 테라스를 갖추고 있다. 1층에서도 보는 view도 좋지만 2층 이 테라스 공간에서 보는 view는 더더욱 훌륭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159평, 건평 50평의 중요한 매매가가 5억 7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으면, 입지면 입지, 환경이면 환경, 그리고 주택까지 모든 걸 갖춘 건축가의 실거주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